1창세기 8장 1에서 15절 말씀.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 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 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섬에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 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18장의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제 아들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제 말씀하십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이 세 명의 나그네를 환대하는 이야기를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었다. 문 곁에 아마 마므레 상수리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쉬고 있었다. 본문에 나오진 않지만 문화마다 좀 다 차이가 있지만 어떤 나라들은 이 시간이 오침 시간입니다. 낮잠을 자는 시간. 뜨거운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때 나가서 일을 하게 되거든요. 뜨거울 때에 장막문에 앉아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뜨거움의 열기를 피해서 낮잠을 자든 아니면 쉬고 있든 그런 때를 가리키는 거죠. 2절 보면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 것을 아브라함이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랬더니 아브라함의 행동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혔다. 좀 오버 아닌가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낯선 사람이거든요. 지나가던 사람을 향하여서 보자마자 달려나가서 그들을 영접하면서 더더군다나 몸을 굽혀 엎드려서 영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마루에 앉아 있다가 대문 밖으로 어떤 낯선 사람 3명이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곧 일어나가지고 그냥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달려나가서 엎드려서 어서 오세요 <laughs> 라고 영접을 하겠어요? 그렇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 문화에서는 말씀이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고대 문화에서는 충분히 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였어요. 고대 사회의 어떤 관습이기도 하지만 이것이 이스라엘에게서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나그네 대접하는 것이 기본 상식이고, 혹이라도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나그네 대접하지 않은 것이 마을의 수치가 돼, 명예하고 관련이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그네를 영접하고 대접하는 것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극히 상식적인 이 사회에서 나그네를 환대하고 있는 그 장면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행동을 보면 최고의 손님, 최상의 손님을 맞이하는 그런 태도로 나그네를 대하고 있는 것을 봐요. 곧장 달려나가죠. 엎드리죠. 그리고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를 낮추고 그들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주인으로 높이고 자기는 종으로 낮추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라는 것, 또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알아요, 몰라요? 사실은 모르는 거거든요. 모르는 상황에서 지극정성으로 최고의 최상의 영접을, 환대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자기가 물을 떠다가 그 나그네의 발을 씻어주겠다, 이제 그런 거예요. 극진한 대접입니다. 5절에 떡을 조금 가지고 오겠다. 그거 드시고 지나가시라. 이 사람들이 그래, 그럼 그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6절과 7절, 8절에 보게 되어지면 놀라운 일을 진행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급하게 장막으로 들어가서 사라에게 떡을 만들어 오라고 그래요. 근데 그 양이 고운 가루 세스아예요. 이건 몇 리터냐면 24리터입니다. 밀가루로 치면 20kg 한 포대, 그 정도 양이거든요. 3명을 대접하는데 20kg 분량의 떡을 만드는 거잖아요. 떡을 만들면 몇 명 정도 먹을까요? 뭐 아무리 못해도 50명은 먹겠죠. 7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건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라는 이야기는 최상의 송아지라는 <laughs> 이야기예요. 살찐 최상의 송아지. 3명을 대접하는데 소를 잡아가지고 대접을 해요. 그게 좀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충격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할 이유가 뭐 있어요? 사실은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인데 그냥 단순히 나그네란 말이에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3명을 대접하기 위해서 밀가루 20kg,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최상품의 송아지 한 마리, 이걸 대접하고 있는 거거든요. 과장이 됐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봐지는 것은 아브라함이 그 나그네를 대접하는 자세, 그 자세가 어떠한가를 우리는 볼 수 있죠. 계산합니까, 안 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순수하다는 거예요. 순수함 내지는 정결함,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생각하고 내 재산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한 1kg 정도만 해도 충분히 세 사람 떡 한 끼 뭐 식사 대접하는 거 충분하잖아요. 그리고 소고기를 한다고 해도 한 두 근이면 넉넉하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면 뭐 충분히 그래도 융성한 대접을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그 삶의 태도 내지는 나그네를 대하는 태도는 굉장히 순수하다. 그리고 나를 생각하지 않는 철저하게 이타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 태도가 이 이야기 속에서 보여지는 거죠. 이런 마음은 사실은 조카 롯과의 관계 속에서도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브라함도 재산이 불어나고 부자가 되고 롯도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목초지가 부족한 거예요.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야기를 해요? 야, 너 좋은 거 선택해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그러니까 롯은 좋은 땅 차지하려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없는 거예요. 좋은 땅이 자기 눈앞에 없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복을 선언하는 이야기거든요. 아브라함은 자기가 계산하지 않고 모든 것을 양보하잖아요. 롯에게. 이타적인 삶을 살아왔던 아브라함이에요. 그 인품이 있는 거예요. 굉장히 순수하고 이타적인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 환대의 신앙이에요. 이 말씀 생각하면서 마태복음 25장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달란트 비유도 나오고 뭐 그렇게 나오지만 의인과 악인에 대한 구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의인들에게 그러잖아요. 야, 너희들이 내가 주릴 때에 너희들이 나한테 먹을 거 줬고, 내가 목마를 때 너희들이 마실 물 줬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너희들이 나 돌봐줬잖아. 그랬더니 이 의인들은 언제 그랬습니까? <laughs> 그런 기억이 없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거다. 그런 말씀을 하거든요. 지극히 연약한 사람 한 사람에게 사랑을 베푼 것이, 또 환대를 한 것이 곧 누구에게 한 거다? 예수님에게 한 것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께 한 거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도 이 아브라함에 대한 평가를 할 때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가 있다. 믿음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환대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환대에 대한 것과 구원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지어서 이야기가 구성되어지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낼 때에 이게 들통이 날 위기에 처해 있었단 말이잖아요. 그때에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가게 되고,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에 대해서 이미 소문을 들어서 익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환대하거든요. 먹을 거 제공하고요, 숨을 곳 제공하고요. 그렇게 해서 환대하거든요. 그러면 그 이후에 기생 라합과 라합의 가족들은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어떻게 됩니까? 구원받아요, 안 받아요? 구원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탐꾼을 숨겨준 행위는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인 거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숨겨준 것은 믿음의 실천 행위로 본 거예요. 그 행위가 곧 무엇과 연관이 되어져요? 구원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예? 라합의 정탐꾼의 환대 행위는 곧 뭐다? 믿음의 행위인 것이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 백성으로 삼았다. 구원이라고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 또 은혜를 받았다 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런 지점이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환대를 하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지극히 작은 자를 환대하는 것, 이것은 곧 믿음의 실천 행위인 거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환대를 보고 아 그래 너는 믿음이 있구나 라고 인정을 해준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손을 내밀어야 될 대상이 누군가? 내가 섬겨야 될 대상이 누군가? 내 앞에 있는 지극히 작은 연약한 사람, 그 환대해야 될 사람이 누구지? 라고 하는 질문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음식을 대접을 해서 그것을 먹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사라가 어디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약속을 하죠. 이 약속은 창세기 12장 이후로부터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약속하시는 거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의 뒷부분에 보게 되어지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같은 말을 되풀이해서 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하면 몇 번째냐면 7번째 약속이에요. 반복 반복 반복을 몇 번 하냐면 7번 재차 약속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이 99세고요. 사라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다. 그러면 생물학적으로는 임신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사라가 속으로 웃고 그래요. 웃을만 하지 않나요? 아브라함도 나이 많아 늙었고 본인 자체는 이미 생리가 끊어졌으니까 당연히 임신할 수 없는 상태 맞죠? 그러니까 그런데 거기다 대고 내년 이맘때쯤에 아들이 태어날 거야 라고 하니 그 비웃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 비웃는 사라를 책망하지는 않거든요. 본문에서. 사라를 보면 이건 분명히 어떻습니까? 불신앙이죠. 전능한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니까 불신앙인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얼핏 생각할 때 불신앙이니까 책망을 해야 옳은 것인데, 마땅한 것인데, 사실 내용적으로 우리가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은 책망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오랜 세월을 기다렸어요. 24년 됐거든요. 오랜 기다림 이루어지지가 않아, 약속이. 오랜 고통을 겪어와요, 24년 동안. 그런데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25년여 동안을 같은 기도 제목을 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히 정확한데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20여 년을 기다렸는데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 그러면 그 하나님 믿을만해? 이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그 불신앙 이해할 만하잖아요. 그 신앙의 흔들림 우리가 이해할 만하잖아요. 이런 걸 생각해 봤어요. 말씀을 보면서. 이 비가 오늘 새벽에 내렸잖아요. 쭉 내리는데 봄을 재촉하는 비이겠지. 그러면 이 비가 겨우내 쌓인 나뭇가지의 먼지를 털어내고 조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저 나뭇가지가 싹을 틔우고 또 꽃을 피우겠지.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지금 때가. 그런데 비가 그치고 봄이 아니고 겨울이 지나고 봄이 아니고 겨울이 지나고 또 겨울이야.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이것이 24년을 계속해서 그런다 치면 이 사라가 속으로 비웃는 이 불신앙의 행위를 우리가 정죄하고 책망할 수 있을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함부로 정죄할 수 없는, 함부로 책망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이 계속해서 겨울이지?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24, 5년 동안을 계속해서 추운 계절을 주었지? 생각을 해보면 믿음이라고 하는 건 단 한순간에 완성되는 게 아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건 한 사건을 통해서 온전해지지 않는다. 겨울을 지나고 어둠을 지나고 또 긴 터널을 지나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자라는 과정, 그것이 믿음의 과정이다. 아브라함에게 원하는 것은 단 한 번의 믿음의 온전함을 하나님이 기대하지 않죠. 사라에게 원하는 것은 단 한 번의 온전한 믿음, 그거 아니죠. 왜? 인간은 그럴 수 없는 존재니까. 우리 사람은, 저와 여러분은 단 한 번에 1년 안에 신앙이 0에서 100으로 껑충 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아는 거죠. 그러면 믿음을 성숙하게 하고 믿음을 자라나게 하는 그 환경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겨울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겨울 동안에 어떻게 살아야지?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 겨울을 어떻게 지내야지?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때 전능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흔들림이 있지만, 때로는 낭망하지만, 때로는 불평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인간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고, 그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전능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전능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것을 하나님께서 요청하는 거고요. 특별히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있어서는 자식을 기다리잖아요. 그게 목표잖아요. 그게 약속이잖아요. 그게 희망이잖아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는 자식이라고 하는, 자손이라고 하는 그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목표를 붙잡고 살래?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래? 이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대개의 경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라고 하면서 약속을 붙잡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겠다라고 하는 목표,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목표가 아니고 내가 정해놓고 하나님께 맡겨 올려드린 내 기도 제목 있잖아요. 그 기도 제목을 붙잡고 살아간다고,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야 라고 믿으면서. 근데 정말일까? 그 목표를 붙잡고 살아가면 그게 믿음이 좋은 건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배우는 것은 약속을 붙들지 말고 그 약속을 하신 전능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겨울을 보내라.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두운 깊은 지하동굴을 가든 아니면 긴 터널을 지나든 환경에 구애 없이 전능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께 기대어서 살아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요청하신 믿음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요청하신 믿음이다. 그런 말씀으로 오늘 저에게 다가옵니다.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환대는 구원과 연결이 되어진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여기서 누구를 섬길 것인가, 그 섬겨야 될 대상이 구체화되고 아낌없이 순수하게 이타적으로 사는 삶을 살아라 하는 거하고, 두 번째는 목표를 붙잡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붙잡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지금의 환경을 이기며 견디며 살아라. 그것이 온전한 믿음으로 가는 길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 또 은혜가 되고 또 이 말씀으로 또 우리의 삶이 가꾸어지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